오늘 이야기는 조금 서늘하고 어쩌면 뼈아픈 현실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나는 정말 열심히 살았다. 남들 놀 때 안 놀고 먹고 싶은 거 아껴가며 은행에 꼬박꼬박 저축도 했다. 그런데 왜 내 삶은 나아지기는커녕 점점 더 팍팍해지는 걸까? 만약 이런 의문을 한 번이라도 품어보셨다면 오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이건 단순히 여러분의 기분 탓이 아닙니다. 실제로 여러분의 지갑 속 돈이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녹아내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성실함이 최고의 미덕이라고 배웠지만 지금 우리가 마주한 경제 시스템은 안타깝게도 그 성실함을 배신하고 있습니다. 40년 동안 우리가 철석같이 믿어왔던 경제 상식, 그 믿음이 어떻게 우리를 가난으로 몰아넣고 있는지, 그리고 이 거대한 부의 이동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무엇을 봐야 하는지 지금부터 아주 적나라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먼저 충격적인 진실 하나를 마주하고 가겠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뉴스에서는 연일 코스피가 올랐다, 집값이 천정부지로 치솟았다 떠들어댔습니다. 숫자로만 보면 내 자산이 늘어난 것 같아 안도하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건 착시입니다. 냉정하게 말해 오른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 돈, 즉 원화의 가치가 처참하게 폭락했을 뿐입니다. 2022년 1월부터 지금까지 불과 2, 3년 사이에 원화 가치가 얼마나 떨어졌는지 아십니까? 무려 25%나 증발했습니다. 이게 피부로 잘 안 와닿으신다면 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불과 6년 전만 해도 100만 원을 들고 금은방에 가면 금 20g을 살 수 있었습니다. 그때 금 1g 가격이 48,000원 정도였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금 1g에 거의 20만 원에 육박합니다. 예전과 똑같은 100만 원을 들고 가면 이제는 20g은커녕 겨우 5g밖에 손에 쥐지 못합니다. 내 통장에 찍힌 100만 원이라는 숫자는 그대로인데 그 돈으로 살 수 있는 실질적인 가치는 4분의 1 토막이 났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가만히 앉아서 엄청나게 가난해진 겁니다. 은행 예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부모님 세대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시절엔 정말 재테크 공부 같은 거 안 해도 됐습니다. 열심히 벌어서 은행에 넣기만 하면 부자가 되던 시절이었습니다. 1960, 70년대 은행 금리가 얼마였는지 기억하십니까? 평균 27%였습니다. 1980년에는 재형저축이라는 전설적인 상품이 있었는데 금리가 무려 40%였습니다. 100만 원 넣으면 1년 뒤에 140만 원을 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때 집값 상승률이 10% 정도였으니 집 사는 것보다 저축하는 게 훨씬 이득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은행 평균 금리가 고작 2.5% 수준입니다. 물가는 미친 듯이 오르고 돈 가치는 떨어지는데 은행 이자는 쥐꼬리만 하니 은행에 돈을 묵혀두는 건 내 자산을 서서히 죽이는 행위나 다름없게 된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왜 40년 동안 통했던 상식이 갑자기 무너져 내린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지난 40년간 전 세계를 지배했던 세계화라는 달콤한 꿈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난 40년간 저물가, 저금리의 축복을 누릴 수 있었던 건 중국이나 베트남 같은 나라들의 값싼 노동력 덕분이었습니다. 미국이나 우리나라 기업들이 인건비 싼 나라에 공장을 짓고 물건을 찍어내니 물가가 오를 틈이 없었죠. 베트남 인건비가 미국 인건비의 100분의 1도 안 되던 시절이었으니까요. 돈을 아무리 찍어내도 물건값이 쌌던 겁니다. 그래서 연준 의장부터 수많은 경제 전문가들이 인플레이션은 절대 오지 않는다고 호언장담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2022년 미국 물가 상승률이 9%를 넘기면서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이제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미중 갈등이 심화되고 자원 민족주의가 부활하면서 세계의 공장문이 닫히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제 우리나라에 공장 지어라라고 압박합니다. 그런데 미국의 1인당 국내 총생산은 8만 6천 달러가 넘습니다. 베트남은 아직 5천 달러도 안 되는데 말이죠. 17배, 18배나 인건비가 비싼 미국 땅에서 물건을 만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원자재 가격까지 널뛰고 있습니다. 이제는 돈을 푸는 족족 물가 상승으로 직결되는 무서운 세상이 도래한 겁니다. 여기에 더해 각국 정부가 짊어진 빚더미도 문제입니다. 과거에는 선진국들의 국내 총생산 대비 부채 비율이 40% 정도였는데 지금은 미국, 프랑스, 영국 할 것 없이 전부 100%를 넘겼습니다. 역사적으로 빚이 감당 못할 수준으로 늘어나면 국가는 항상 똑같은 선택을 했습니다. 바로 돈 찍어내기입니다. 로마 제국이 은화에 불순물을 섞어 100배나 많은 돈을 찍어내 빚을 갚으려다 망했듯이 지금의 선진국들도 국채를 발행하고 중앙은행이 그걸 사들이면서 시중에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렇게 풀린 돈은 결국 화폐 가치를 쓰레기로 만들고 인플레이션이라는 괴물을 키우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심각한 문제는 우리 대한민국이 처한 상황이 훨씬 더 위태롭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미국이 돈을 많이 풀어서 전 세계가 인플레이션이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2022년 1월부터 지금까지 미국이 통화량을 3% 늘릴 때 우리나라는 무려 20%나 찍어냈습니다. 기축통화국인 미국보다 우리가 무려 7배나 빠른 속도로 돈을 풀어댄 겁니다. 달러는 전 세계 어디서나 통하는 돈이지만 원화는 우리끼리만 쓰는 돈입니다. 그런데 그 원화를 이렇게 미친 듯이 찍어내니 외국인들 눈에 원화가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휴지 조각이 될까봐 두려워 원화를 버리고 달러로 갈아타는 겁니다. 그러니 환율이 1,400원을 훌쩍 넘고 해외여행 가기가 무서워지는 건 당연한 결과입니다.
더 암울한 건 우리나라만의 독특한 인구 구조가 이 위기를 부채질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베이비부머의 은퇴 문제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은 1945년 2차 세계대전이 끝나자마자 군인들이 돌아와 베이비부머 세대를 낳았습니다. 이들은 이미 60대가 넘어 은퇴를 거의 마쳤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한국전쟁이 끝난 1953년 이후부터 베이비부머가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54년생부터 74년생까지 이 20년 동안 태어난 인구가 어마어마합니다. 저도 그 세대입니다만 당시 학교 교실 풍경 기억하십니까? 오전반 80명, 오후반 80명, 한 교실을 160명이 나눠 썼습니다. 책상이 너무 빼곡해서 화장실 가려면 책상 위를 뛰어다녀야 했던 그야말로 콩나물 시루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 딸아이는 한 반에 25명이 공부합니다. 이 엄청난 격차가 보이십니까? 우리나라 경제를 떠받치던 이 거대한 인구 집단, 58년 개띠를 포함한 베이비부머들이 이제 막 은퇴를 시작했습니다. 74년생이 이제 51살이니 아직 현역에 있는 분들도 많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은행에 돈을 맡기는 공급자 역할을 했기에 시중에 돈이 넘쳐났고 금리가 낮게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들이 은퇴하면 어떻게 될까요? 평생 모은 돈을 은행에서 빼내 생활비로 써야 합니다. 돈의 공급이 줄어드는 겁니다. 배추 공급이 줄면 배추값이 오르듯 돈의 공급이 줄면 돈값, 즉 금리가 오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는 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낮춘다고 해도 시장금리는 쉽게 떨어지지 않는 중금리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겁니다. 베이비부머가 완전히 은퇴하는 앞으로의 3년에서 5년, 이 짧은 시간만이 우리가 저금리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이 골든타임이 지나면 우리는 고금리와 고환율이라는 이중고에 시달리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상황이 이렇게 긴박하게 돌아가는데 그냥 넋놓고 있을 수는 없겠죠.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경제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캔틸런 효과입니다. 이름은 어렵지만 내용은 간단합니다. 중앙은행이 돈을 풀면 그 돈이 누구에게 가장 먼저 가느냐에 따라 빈부격차가 벌어진다는 이론입니다. 정부가 재난지원금처럼 국민에게 돈을 나눠주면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똑같이 50만 원을 받습니다. 자산이 10억 원인 사람에게 50만 원은 푼돈이지만 자산이 100만 원인 사람에게는 자산이 50%나 늘어나는 큰 돈입니다. 그래서 재정 지출은 빈부격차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행이 돈을 풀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한국은행은 국민에게 직접 돈을 주지 않습니다. 시중은행에 줍니다. 그럼 은행은 누구에게 돈을 빌려줄까요? 신용도 높은 부자들에게는 2% 저금리로 100억 원을 빌려주고 가난한 사람에게는 18% 고금리로 100만 원도 겨우 빌려줍니다.
돈이 풀리면 부자들은 그 싼 이자로 100억 원을 빌려 부동산 사고 주식 사서 자산을 5배, 10배 불립니다. 반면 서민들은 돈 구하기도 힘들고 그 사이에 물가만 폭등해서 실질 소득은 반토막이 납니다. 인플레이션의 파도는 모두에게 덮치지만 부자들은 자산 가격 상승이라는 배를 타고 파도를 즐기는 동안 서민들은 그 파도에 휩쓸려 익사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돈 풀기의 잔혹한 현실, 캔틸런 효과입니다. 지난 40년간 반복되어 온 나만 빼고 다 부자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의 정체가 바로 이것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가슴이 답답하고 불안하실 겁니다. 이제 와서 어쩌란 말이냐, 늦은 거 아니냐 하시는 4060 세대도 계실 테고 부모님 세대보다 훨씬 힘든 세상을 살아야 하는 거냐며 좌절하는 2030 세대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위기는 언제나 기회와 함께 옵니다. 역사는 증명합니다. 경제가 좋고 평온할 때는 절대 역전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공룡이 지배하던 세상에서 포유류가 주인공이 될 수 있었던 건 거대한 환경 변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모든 경제 변수가 요동치고 자산 가격이 하루아침에 급등락하는 이 혼란스러운 시기야말로 부의 추월 차선에 올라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우리가 끔찍한 기억으로만 가지고 있는 1998년 IMF 외환위기, 그때 우리나라 기업 순위가 가장 많이 바뀌었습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미국 경제가 망한 것 같았지만 사실 그때 미국 기업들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지각 변동이 일어날 때 누군가는 무너지고 누군가는 그 틈을 타 거인으로 성장합니다. 지금처럼 인플레이션이 고착화되고 금리와 환율이 널뛰는 시기에는 거시 경제의 흐름을 읽는 눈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단순히 어느 종목이 좋다더라 하는 정보가 아니라 돈의 거대한 흐름이 어디에서 어디로 흐르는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돈의 홍수가 밀려올 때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서핑하듯 그 흐름에 올라타고 물이 빠지기 시작할 때는 누구보다 먼저 파티장을 빠져나와야 합니다. 워런 버핏이 말했죠. 물이 빠지면 누가 수영복을 입지 않고 수영했는지 드러난다. 우리는 이 거친 파도 속에서 발가벗겨진 채로 남겨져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는 40년 경제 상식이 무너진 이유와 대한민국을 위협하는 구조적인 위기, 그리고 그 속에서 작동하는 부의 분배 원리에 대해 이야기 나눴습니다. 불안해하기보다는 냉철하게 현실을 직시해야 할 때입니다. 과거의 성공 방정식은 이제 폐기 처분해야 합니다. 은행 예금만이 답이 아니며 원화만을 고집하는 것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변화하는 세상에 맞춰 나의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경제를 보는 눈을 키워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부의 지각 변동 속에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앞서 말씀드린 암울한 현실만 놓고 보면 아, 이번 생은 틀렸구나 하고 포기하고 싶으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저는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계층 이동의 사다리에 올라탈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확신하냐고요? 역사를 돌이켜보면 부의 순위가 가장 많이 뒤바뀌었던 때는 경제가 평온하게 성장하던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모두가 공포에 떨던 위기의 순간들이었죠. 우리는 IMF 외환위기를 끔찍한 악몽으로만 기억합니다. 하지만 기업의 역사를 보면 우리나라 재계 서열이 요동치고 수많은 신흥부자가 탄생했던 때가 바로 그때였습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경제가 다 무너진다고 했지만 놀랍게도 미국 기업들의 순위가 가장 역동적으로 바뀌며 새로운 기회가 창출된 해가 바로 그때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인플레이션과 고금리, 고환율의 파도는 그때와 비견될 만한, 아니 어쩌면 더 거대한 지각 변동입니다. 공룡이 멸종하고 포유류가 주인이 되는 시기처럼 기존의 방식대로만 살던 사람들은 도태되고 변화의 흐름을 읽은 사람들은 새로운 부의 주인공으로 등극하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이 기회를 잡기 위해 우리가 당장 바꿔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시야입니다. 이제는 한국이라는 좁은 우물 안에서만 돈을 불리려는 생각을 버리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을 국내 은행에 넣고 국내 주식을 사고 서울 아파트 한 채 장만하는 걸 최고의 재테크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앞서 보셨듯이 우리 원화의 가치는 구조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해 있습니다. 서울 강남 집값이 올랐다고 좋아할 일이 아닙니다. 달러로 환산해보면 오히려 가치는 제자리 걸음이거나 뒷걸음질 쳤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자산 포트폴리오에는 반드시 글로벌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가야 합니다. 한국 주식만 볼 게 아니라 미국 시장을 봐야 하고 원화만 쥐고 있을 게 아니라 달러 자산을 확보해야 합니다. 세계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미국 연준이 금리를 올리는지 내리는지 그 거대한 흐름을 읽지 못하면 한국 주식 시장에서 아무리 발버둥 쳐봐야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갈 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와서 영어로 된 뉴스 보고 경제 공부하라니 머리 아프다라고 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옛날처럼 은행 금리가 20%, 40% 하던 시절에는 이런 공부 안 해도 됐습니다. 그냥 은행이 알아서 내 돈 불려줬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내가 내 돈을 지키지 않으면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 돈이 휴지가 되는 시대입니다. 가만히 앉아있으면 벼락거지가 되는 게 농담이 아니라 현실이 된 겁니다. 특히 2030 세대 여러분, 부모님 세대와 비교하며 좌절할 시간이 없습니다. 부모님 세대는 고성장 고금리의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갔지만 여러분은 격변하는 파도 위에서 서핑을 해야 합니다. 파도를 타는 법만 익힌다면 에스컬레이터보다 훨씬 더 빠르고 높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4060 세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은퇴하고 편히 쉬려는데 무슨 공부냐 하실 수 있겠지만 100세 시대에 남은 40년, 50년을 가난해지지 않고 버티려면 과거의 성공 방식인 저축을 버리고 투자와 배분의 눈을 뜨셔야 합니다.
지금의 이 혼란은 공룡의 시대가 가고 포유류의 시대가 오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은 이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도태되는 공룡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기민하게 적응하여 새로운 세상의 주인이 되는 포유류가 되시겠습니까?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게 있습니다. 앞으로 닥쳐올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세계화가 끝나고 블록화가 시작된 이상 물가는 쉽게 잡히지 않을 것이고 돈의 가치는 계속해서 도전을 받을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거시 경제를 보는 안목이 중요합니다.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만 보다가는 산불에 갇혀버립니다. 환율이 왜 오르는지, 미국의 고용지표가 왜 중요한지, 이런 뉴스들이 내 지갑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위기는 위험과 기회의 합성어라고 하죠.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진 이 혼란스러운 경제 상황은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가혹한 위험이지만 흐름을 읽고 준비한 자에게는 단군 이래 가장 큰 역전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남들이 환율 오른다고 한탄만 하고 있을 때 여러분은 그 환율의 움직임을 이용해 자산을 지키고 불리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개잡지식학이 전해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잠든 경제 감각을 깨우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바뀐 세상에서는 바뀐 생존 법칙을 따라야 합니다. 그 법칙을 내 것으로 만드는 순간 여러분의 통장은 더 이상 마르지 않는 샘물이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부를 지키고 키워줄 날카로운 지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